안녕하세요, 캠플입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요즘은 스타렉스보다 스타리아의 작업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어, 고객님들께서 스타리아 삼 밴, 오 밴, 투어러, 라운지 이 차들이 어떻게 다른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모든 차들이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타리아 삼 밴, 오 밴 같은 경우는 화물로 분류되는데 세금이 저렴하고 속도 제한이 없는 대신에 어, 철판으로 다 이루어져 있어서 순정 트림 작업이 필요하고요. 그러면 추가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투어러 십일 인승 승합 같은 경우에는 속도 제한이 백십 킬로미터가 걸려있는 대신에 세금이 좀 저렴한 장점이 있고요. 투어러 구 인승 같은 경우는 승용으로 분리되기 때문에 속도 제한이 없고 그 대신 세금이 조금은 비쌉니다. 그리고 라운지 같은 경우는 차량 가-, 가격 자체가 이제 일반 투어러 가격보다는 고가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어, 차량 보여드리면서 어떤 외, 외관적으로는 어떤 부분이 다른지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뒤에 보이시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스타리아 오 밴입니다. 오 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 열 뒤로 벽벽이 존재합니다. 어, 저희가 저희에게 이제 이렇게 차가 들어오면 벽벽을 제거하고 이제 방진 방음 단열을 하기 위해서 모든 트림을 제거한 이후에 작업을 하고, 저희가 순정 트림 작업을 통해서 트림 이식 작업을 한 다음에 저희 제품이 작업이 들어가게 됩니다. 저 뒤에 보이시는 차량이 오 밴이 지금 벽벽이 탈거되고 방진 방음 단-, 단열 작업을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 뒤에 보이시는 차량은 스타리아 라운지 차량입니다. 스타리아에서도 가장 고가 버전으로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외관이나 내장재가 고급스럽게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어, 가장 큰 다른 점이라고 하면 운전석이 이 인승으로 되어 있어서 가운데 콘솔 박스를 제거하면 냉장고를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운전석이 이 인승으로 이루어진 거는 스타리아 중에서는 라운지 차량 그리고 스타리아 오 밴만 이 인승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가운데 콘솔 박스를 제거하고 냉장고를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 외에 투어러 구 인승, 십일 인승, 스타리아 삼 밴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이 삼 인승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콘솔 냉장고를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이 차량들의 장점은 조수석이 이 인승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회전 시트를 하게 된다고 하면 좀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 캠플밴 오리지널 버전을 보신 분들은 어떤 모델인지 잘 아실 텐데, 어, 보시는 것처럼 이제 측면에 가구가 위치해 있고 이 열에 이 인승 시트가 들어간 모델입니다. 어, 이 모델은 라운지 차량이기 때문에 가운데 콘솔 냉장고가 적용된 모델입니다.
어, 라운지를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운전석 가운데에 콘솔 냉장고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장이 조금은 달라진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 고객님께서는 이쪽에 있는 오십 리터 냉장고를 수납 공간으로 바꾸시고 가운데 콘솔 냉장고를 설치하신 고객님이십니다. 어, 당연히 이쪽에 냉장고를 넣게 되면 총 백오 리터가 되는 거고, 어, 이쪽에 냉장고를 없애게 되면 넓은 수납 공간이 추가적으로 생기게 됩니다. 이쪽에 수납 공간, 아래쪽에는 더 큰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뒤에 보이시는 차량은 투어러 구 인승을 베이스로 한 캠플밴 오리지널 버전입니다. 어, 구 인승 승용이기 때문에 세금은 비싼 대신에 속도 제한이 없는 게 특징입니다. 어, 저희 캠플밴 오리지널 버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쪽에는 이렇게 트렁크 등이 위치해 있고, 저희의 모든 등들은 이제 dimmer 기능이 있기 때문에 길게 누르고 있으면 밝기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트렁크 도어 개폐 스위치는 트렁크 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누르게 되면 문이 열리고 닫히게 됩니다. 후방에 십이 볼트 시거잭과 이백이십 볼트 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쪽에는 트렁크 모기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 열에는 슬라이드 모기장이 위치해 있고, 내부를 들어가게 되면 이 열에 이 인 시트가 있습니다. 이쪽은 주방 공간입니다. 위쪽에 싱크볼 위치해 있고 그 뒤로 이 구 콘센트가 있습니다. 옵션을 추가하게 되면 인덕션을 이렇게 매립하실 수가 있습니다. 인덕션을 선택 시 인버터는 꼭 삼 케이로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됩니다. 가운데에 전자레인지가 위치해 있고 그 위에는 식기 보관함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 옆으로도 수납 공간, 아래로도 수납 공간이 있고 물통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냉장고는 오십 리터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가 들어가 있고 이 십이 볼트 유에스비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를 쓸 수 있는 단자가 이쪽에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외부 아울렛을 꽂아서 물을 쓸 수 있는 외부 아울렛이 있습니다. 루프 팝업을 하게 되면 이곳에서 서서 샤워를 할 수가 있고 외부에서 선을 끌어다가, 음, 간단하게 발도 씻을 수가 있습니다. 측면에는 양념통 수납함이 있기 때문에 양념 같은 건 이곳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어, 그 위로 젖생기랑 이제 컨트롤러가 위치해 있고 이곳에서 전기 제품들을 컨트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저희의 모든 등들은, 어, 터치, 터치 기능이 가능하고 밝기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불을 끄게 되면 터치로 꺼질 수가 있고 길게 누르면 밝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이쪽에는 주방등이 위치해 있어서 주방등을 켜고 끌 수가 있습니다. 회전 시트를 이용해서 마주보고도 테이블을 사용할 수 있고 이제 혼자서도 이쪽에서 테이블을 사용할 수 있는데 테이블은 싱크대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고정 레버를 풀어주시고 테이블을 꺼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테이블은 보시는 것처럼 이 레버를 통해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걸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어, 더 확장해서 쓰실 때는 테이블을 펼쳐서 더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을 회전하게 되면 마주보고 사용하실 수가 있고, 운전석과 마주 보실 때는 테이블을 좀 더 앞쪽으로 이동하신 다음에 레일을 앞쪽으로 옮기신 다음에 마주보고 앉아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 시트를 침상으로 변환시킬 때는 우선 이 앉아있는 이 판을 들어주시고 뒤집어 주시면 변환이 우선 끝나고요. 맨 뒤에 판 같은 경우에는 찌찌기를 풀어주시고 내려주시면 됩니다. 가운데 판 같은 경우에는 레버를 들어주신 다음에 넣어주시면 침상으로 변환은 끝났습니다. 침상 같은 경우는 어, 폭 같은 경우는 천백팔십, 약 천이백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길이는 천구백삼십이 나옵니다. 어, 성인 두 분께서는 충분히 넓게 누워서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그리고 이쪽에는 따로 벽장이 없기 때문에, 어, 더 넓은 공간들이 스페이스가 있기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는 더 편하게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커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이시는 모든 창문에 다 커튼이 들어가고, 일열석은 앞으로 해서 차량용 커튼이 가려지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쪽에는 간단하게 핸드폰 같은 걸 충전할 수 있는 유에스비 잭이 있고, 이제 무드등을 켤 수 있는 온오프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 아래로 타일이 있는 부분에는 수납을 할 수 있는 넓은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따로 있고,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벽장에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히트 컨트롤러는 이쪽에 위치해 있고 에바스페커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물통은 이십팔 리터 물통이 위치해 있고, 청수를 빼실 때는 퀵 커넥터를 분리시켜 주시고 물을 빼서 충전을 하시면 되고, 그 옆으로 오수통도 오수통 선을 분리하시고 물통을 비우시면 됩니다. 캠플밴 오리지널 버전 같은 경우에는 기본 풀세트 천육백구십만 원으로 출시된 모델입니다. 어, 루프 팝업을 추가하게 되면 이천이백구십만 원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 차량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린다면 기본 천육백구십만 원 풀세트에 추가 옵션으로 선택하신 에어컨, 티비, 회전 시트, 인덕션 이렇게 추가 옵션으로 하셔서 이천 초반에 제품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
뒤에 보이시는 차량은 스타리아 삼 밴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차량입니다. 어, 이 차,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업체에서 치-, 이제 시공을 하시다가 어, 문제가 생기셔서 저희 쪽으로 입고된 차량인데, 어, 가구 외에 천장 트림이나 전등 같은 경우에는 이미 작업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외적으로 저희가 시공을 도움을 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기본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철판으로 이루, 이루어져 있는데 순정 트림 작업을 통해서 이제 승합이나 승용처럼 보이게끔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엠보싱은 기존에 되어 있는 작업이기 때문에 저희가 시공을 해드린 건 아니고 이렇게 순정 트림으로 luggage trim부터 모든 트림들을 작업해 드렸습니다. 어, 뒤에 보이시는 차량은 스타렉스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캠플밴 오리지널 버전 차량입니다. 어, 기본 풀세트에, 어, 팝업까지 추가하셔서 이천이백구십만 원 모델을 선택하셨고, 추가 옵션으로 에어컨 회전 시트를 선택하셨습니다. 간단하게 스타렉스로 작업하면 어떤 식으로 보이는지 영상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스타리아의 차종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더 있으시면 아래 고객센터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